오케이, 우리 유물 여섯 개 잡아야 돼. 우리 자동차 있나봐요. 솔직히 바로 다시 가고 싶어. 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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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뭐야 왜 벌써 왜 벌써 와 왜 벌써 왔어? 아, 나 나 못 달려. 나 못 달려. 나 못 달려. 나 못 달려. 이거 이거 제일 빨라. <laughs> 이거 제일 빨라. 아이씨, 미치겠다. 근데 이 친구도 되게 느리네. 아이씨, 깜짝이야 진짜. 아, 아 놀랄 뻔했네. 아이씨, 그만 웃어. 뭐가 이렇게 웃겨. 내가 안 웃는데. 오케이, 일단은 여기 뭐야, 왜 이렇게 빨간색이야? 아, 뭐야 뭐야 뭐야. 아이씨, 그만해 그만해. 잡았어. 어디 어디야? 아, 거기 있어. 오케이, easy easy easy. 야, 아가씨. 요요, 왜 기다려? 어씨, 왜 이렇게 이상하게 웃어? 어, 무서워. 아, 겁나 무서워. 어, 생긴 거 봤어? Oh my god. 아, 너무 빨라 갑자기. 왜 이렇게 빨라? 빠르면 안 되는데. 아니, 갑자기 멈춰가지고 이상했네. 아, 거기 있다 거기 있다. 계속 이렇게 천천히 쫓아오는 것도 좀 엄청 불안한데. 오케이, 여기 들어갈 수 있다고? 들어가고 싶은 거 맞아? 출구. 이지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건 뭐야? 일단 웃는 아줌마 다시 올 거 아니야? 어, 거기 있네. 근데 느리니까 괜찮아. 웃는 아줌마 어디 갔지? 갑자기 없네? 어? 나 못 달려. 더 이상 못 달려. 어! 브로, 와우. 아이, 순간이동하네. 어우, 아이, 놀래라 진짜. 왜 순간이동해? 어이가 없네 진짜. 어, 갑자기 오른쪽에 있었어. 아주 빠르다. 가져가자. 이거 뭐야? 반지야? 어, 반지구나. 어, 니 반지 아니야. 가라. 안 줄게. 아줌마 거기 있다. 오케이. 너무 멀리 가면은 갑자기 다시 순간이동으로 오는데 방향이 몰라요. 가끔, 가끔씩 그냥 갑자기 옆에, 옆에 떠요. 이건 뭐야? 아까 그 반지 잡았으니까 음, 결혼 같은 거 맞네. 무슨 결혼이랑 연결돼 있는 거네.
뭐야 여기. Hello. 아이 놀래라. 아줌마 놓쳤어. 아줌마 놓쳤어. 어디야? 아, 이 소리 뭐야? 이 소리 뭐야? 에? 아, 지금 놀래라. Oh my god. 오케이, 뒤에서. 아, 뭐가 그렇게 웃겨? 어? 근데 달리는 기술 있으니까 <laughs> 나중에 더 빨라질 거 아니야. 거기 뭐야? 어, 또 놓쳤으니까 다시 어디 둘 거야. 어, 이거 아기 침대같이 생겼는데? 맞네. 이거 아기 위한 침대구나. 음. 어, 나 꼈다, 꼈다, 꼈다. <gasps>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아, 너무 웃겨. 웃기지? 아, 너무 웃겨. 아하하하. <laughs> 나도 너무 웃겨. 자, 여기 아까 아, 왜 이렇게 시끄럽게 웃어? 사람 지금 밤인데 사람 자잖아 지금. 어? 적당히 해라. 못 달려 지금. 여기 한번 뭐 있는지 한번 볼까? 들어갈 수 있나? 뭐 집 들어갈까? 들어가 볼까? 당연히 되지. 올라가자. Hello. 왜 아무것도 없는데? 어, 여기 올 거 아니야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그 뱀, 칼. 찔러, 찔러. 미친 아줌마 찔러. 오우, 이제 빨라졌네. 오, 진짜 빨라졌네. 아, 이 친구 이제 빨라졌어. 진짜 미친 듯이 빨라졌네. Oh my god. 봤어요. 이제 날라다녀요. 어, 오케이. 이제 자동차로 옮겨 봅시다. 지금 좀, 어, 자동차로 도망가. 차 맞아 이거? 차야, 차다, 차다, 차다. 아, 좀 달려. 아이씨, 제발. 아, 니 체력 뭐야. 타자. 빨리 타. 됐어? 오, 살았다. 생존했다고. 오호. For now?
아씨, 깜짝이야. 오케이, 아, 이거 뭐 뜰 줄 알았어. 여러분, 이거 A Dark Nightmare 였습니다. 생각보다 빨랐는데 재밌었어요. 그리고 그 악마 아줌마가 너무 무서워요. 아, 계속 이렇게 이상하게 웃었으니까 <laughs> 너무 불안했어요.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이따 봐요.